네, 하이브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엔 하이브 주주님들이 궁금해하실 내용, 어, 주가가, 주가가 왜 떨어졌냐, 왜 조정이냐, 그리고 이 영상 보시고 하이브 주식 매수하실 예비주주님들 궁금해하신 내용, 그러면 주가가 떨어지면 어디서 사야 하냐, 매수 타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하이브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 그리고 뉴스, 어, 그리고 수급 정도, 어, 요 세 가지 요소로 지금 매수 타점, 매수 타점 설명드릴 거고요. 어, 영상 보시기 전에 영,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하이브 차트입니다. 제가 여기 상향 추세선 먼저 그어왔는데 저점, 저점 먼저 체크해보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바닥을 찍고 여기, 여기서 저점 첫 번째, 두 번째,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지지선을, 지지를 다진다면 아마 다음 지지는 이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이번엔 차트 다시 확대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은 작년 구월부터 쭉 상향 추세선 그어온 상태입니다. 상향 추세입니다. 지금. 어, 지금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받는 이유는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오 점, 어, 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장중에 변동이 있기 때문에, 어, 약간, 어, 오차는 있습니다. 근데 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뒤에 소수점 버림했습니다. 어, 이렇게 주가가 고점에서 빠진 이유가 뭐냐? 어, 지금 하이브가 가장 큰 하이브, 하이브의 가장 큰 이슈, 오너리스크죠. 어, 오너리스크라고 하면 일단 그 방시혁, 방시혁 하이브 사장, 어, 방시혁 하이브 의장, 의장의 부정거래, 어, 이렇게 부정거래의 이슈가 나온 다음에 또 이재명 대통령이 금융시장 관련해서 지금 이렇게 부정거래, 부정거래가 있으면 지금 거의 원스트라, 원스트리, 원스트라이크 제도를 지금 언급을 했기 때문에 아마, 어, 방시혁, 방시혁 의장이 이런 부정거래에 대한 처벌 아마 일 호가 될 수 있다. 항상 이런 일 호가 되, 일 호가 되는 경우는 판례가 없기 때문에, 어, 더 처벌이 강하고 아마 이 기업에 대한 리스크는 더 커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주가가 이제 떨어지는 이유는 살펴봤는데, 그럼 이제 오를 수 있는 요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너리스크라고 하면은, 어, 오너리스크는 이 회사가 비체계적 위험, 비체계적 위험으로 분류가 되는데, 이 비체계적 위험이 뭐냐? 어, 회피가 가능한 위험이다. 회피가 가능한 위험이 비체계적 위험이고, 비체계적 위험은 오너리스크다. 어, 그런데 이 하이브가 지금 오너리스크를 제외한다면은 지금 비티에스, 어, 방탄소년단의 이제 컴백 준비, 왜냐면 모두 다 군 전역을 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완전체 컴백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글로벌, 글로벌 시장에서 이제 방탄소년단의 수요가 많다. 어, 그리고 비티에스 외에도 다른 아이돌 그룹도 많고, 어, 요즘에 또 넷플릭스에서 무슨 데몬 헌터즈 뭐 그런 뭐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어, 그런 것 자체가 이제 케이팝, 케이팝의 이제 호황이라는 호황 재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어, 악재가 한 개, 악재가 한 개지만 이 악재가 어, 크게 두드러져서 주가가 지금 공포 국면이고, 공포 국면에 휩싸여서 공포 국면에 휩싸여서 지금 주가가 급, 급락한 걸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이 악재, 이 악재 하나가 없어진다면 이런, 이런 더 좋은 뉴스, 좋은 재료가 아마 주가를 반등시킬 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기회, 지금 같은 기회가 지금이 이제 더 저가 매수의 기회, 기회가 있으니 제가 드리는 타점 보시고 잘 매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오너리스크에 어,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너리스크는 악재가 한 개이고, 어, 이렇게 올라가는 호재는 두 개, 그리고 그 외에도 어, 거시경제 상황, 거시경제 상황 보면은 또 중국에서, 중국에서 한한령 약간 완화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한한령 완화하니까, 완화하니까 이런, 어, 엔터, 엔터 산업은 더 호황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악재 하나에 너무 크게 큰 반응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에서는 저가 매수 기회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선 몇 개 더 그어보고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제가 하는 매매 기법은 보조, 보조지표를 쓰지 않습니다. 보조지표 쓰지 않고, 어, 캔들, 캔들 이평선, 거래량 이 세 가지 요소만 사용하면서 이렇게 지지선과 저항선을 찾는, 그리고 이렇게 지지선과 저항선 부분에서 타점을 찾아서 추세를 판단하는, 어, 이런 매매 방식 사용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안전한 매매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은 선 한번 몇 개 그어보자면 여기 거래량이 반등된 부분에서 여기 저항선 부분, 그리고 여기도 저항선 부분 겹치는 부분이니까 여기 하나 그어보면 이십육만 원, 이십육만 삼천 원 선입니다. 이십육만 삼천 원 선인데 지금 몇 개도 살펴보자면 여기 중앙과 여기, 어, 종가 요 정도로 이제 마감, 마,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매수 타점 정도는. 어, 여기 부분은 아마 곧 이제 뚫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 여기선 지지가, 지지 돌파라는 것은 주가가 내려간다는 뜻이고, 어, 그렇다는 것은 아마 그 아마, 어, 방시혁 의장, 방시혁 의장의 오너리스크가, 오너리스크가 공포심을 더 높게 만들 것이고, 그럴 땐 저희는 저가 매수 최소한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에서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괜찮은 이유가 지금 이렇게 선이 겹치는 부분입니다. 선이 겹친다는 것은 추세가 더 강화된, 추세가 더 강화된 부분입니다. 추세가 더 강화됐기 때문에 여기 밑에서는 이제 여기선 저가 매수자들이, 저가 매수자들이 매수를 할 것이고, 저가 매수자들이 매수를 한다는 것은 이제 지지를 다진다, 지지를 다지고 다시 반등한다 라고, 어, 차트 이론에 나와 있겠습니다. 어, 제가 하는 또 차트 기법이 대부분 다 고전 이론, 고전 이론에서 파생된 것이라, 어, 요즘엔 보조지표 쓰는 것과 맞지 않기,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항상, 어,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라는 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고전 이론을 어, 많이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타점, 여기서 타점 한번 살펴보자면 지금 이십사만 원 정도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저희는 이십사만 원 정도에 매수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사만 원. 어, 매도 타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도 타점 한번 살펴보면 일 차로 어, 먼저 선 몇 개 지우겠습니다. 자, 지지선 몇 개 지우고, 어, 일 차로 여기, 여기가 삼십이만 삼천 원, 삼십이만 삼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주봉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봉 살펴보면은 삼십이만 삼천 원 저희가 타점 잡았던 게 여기 부분이었습니다. 어, 한 번 더 살펴보면은 한 여기 정도, 주봉이면 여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파 실패한 구간 여기. 어, 항상 돌파 실패한 구간을 저항선으로 잡는 이유는 여기는 이제, 어, 과거 데이터, 과거 데이터를 이용하기 때문에 대부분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어, 옛날에도 여기서 막혔으니까 이번에도 뚫지 못할 거야 라는, 어, 시장 참여들의 의견이 있기 때문에 항상 과거 데이터 중요시하는, 어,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 여기는 한번 돌파가 있었던 구간, 돌파가 있었기 때문에 어, 이전에 가기 전에 여기서도 한번 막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가장 최근 고점, 그렇기 때문에 매도 타점 살펴보면은 여기가 가격상 여기가 삼십이만 원, 여기 부분이 삼십이만 원, 여기는 삼십팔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 사십이만 원, 어, 요 정도로 이제 매도 타점 만들 수 있겠는데, 항상, 어, 주식시장은 내일도 모르고 모레도 모르고 다음 주도 모르고, 어, 그렇기 때문에 타점은 항상 변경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매수 타점을 한 이십, 여기로 드려, 여기 부분으로 드렸어도, 어, 만약에 새로운 뉴스, 새로운 뉴스라고 하면은 뭐, 어, 뭐 아직, 아직 뉴스는 아무것도 없지만 뭐, 뭐 방시혁의, 방시혁 의장의 뭐 여죄, 뭐 새로운 여죄 혹은, 혹은 뭐 케이팝, 케이팝의 인기가, 인기가 생각보다 낮아졌다. 뭐 이런 식의 악재가 나오면은 주가는 더 반, 떨어질 수 있고, 그렇다면은, 어, 저희는 아마 또 타점을 변경해서 매수 타점 변경해서 더 싼 가격, 더 싼 가격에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제가 타점, 음, 변경하는 걸 드리겠습니다. 어, 변경된 타점을 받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 있는 번호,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발굴 보내주시면 시장 상황 변경에 따른, 음, 변경 타점, 변경 타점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만약에 또 항상 뭐 매수 타점이 낮아지지만은 않고 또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급하게 매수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의 이 타점은 현재 차트로만, 현재 차트로만 지금, 어, 결론을 낸 타점이고요. 만약에 시장 상황 변경되면은 제가 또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이 문자는 구독자 한정이기 때문에, 구독자 한정이기 때문에 문자 주실 때 채널 구독 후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공포, 공포 국면에선 이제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하는 이유, 어, 그렇게, 어, 회피가 가능한 위험이다. 회피가 가능한 비체계적 위험이기 때문에 어, 지금 같을 때는 이제 적극적으로 매수 포지션을 잡는 것이 유리하다고 판단됩니다. 어, 이 오너리스크 자체가 없어지면은 다시 주가는 반등될 이유가 충분히 생기기 때문입니다. 어, 네, 그럼 이번 영상 보시고 하이브 주주님들 어, 궁금해하신 내용 해소되셨으면 이 채널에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예비주주님들 이 영상 보시고 하이브, 하이브 관련 궁금증 해결되셨다면은 영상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